안녕하세요. 한국어 놀이터의 달샘 안은영입니다. 한국인 선생님들이 매일 직접 만드는 EPS TOPIK 문제를 만나보세요.
한국어 놀이터 듣기 1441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들은 것을 고르십시오.
비계입니다. 비계입니다.
정답은 1번입니다.
한국어 놀이터 듣기 1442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이것은 무엇입니까?
1. 종이입니다. 2. 스펀지입니다. 3. 비닐입니다. 4. 부직포입니다. 1. 종이입니다. 2. 스펀지입니다. 3. 비닐입니다. 4. 부직포입니다.
정답은 2번입니다.
한국어 놀이터 듣기 1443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
책을 4권까지 빌릴 수 있어요? 책을 4권까지 빌릴 수 있어요?
정답은 3번입니다.
한국어 놀이터 듣기 1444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
이 건물에 주차장이 어디 있나요? 이 건물에 주차장이 어디 있나요?
정답은 2번입니다.
한국어 놀이터 듣기 1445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을 듣고 이어지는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
뭘 마시고 있나요? 뭘 마시고 있나요?
정답은 3번입니다.
한국어놀이터 듣기 1446번 문제입니다.
모든 보기는 두 번씩 들려드리겠습니다. 잘 듣고 들은 내용과 관계 있는 그림을 고르십시오.
6시에 일어나요. 6시에 일어나요.
정답은 4번입니다.
한국어 놀이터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